Hello, everyone. I'm Susie, who runs the YouTube channel Dalrianabolka. Nice to meet you. Today, we will listen to the interesting story of running on the Mekong River with Mister Dalrianabolka, who has been running for two days in Cambodia. Welcome, Mister Dalrianabolka.
안녕하십니까. 달려나볼까 채널의 이해승입니다. 오늘은 그 캄보디아 프놈펜 그 러닝 영상, 그 시월 구일 오전 한 여섯 시 반쯤에 러닝을 한 영상이고요. 지금 달리고 있는 것은 제가 그 묵었던 숙소 나가월드 투 호텔 앞에 있는 그 훈센공원입니다. 이 훈센공원은 그 현재 그 캄보디아 총리인 훈센의 이름을 따서 훈센공원이라고 이름이 지금 명명되고 있고요. 지금 그 달리고 있는 곳은 이제 프놈펜에서 그 코비치라는 섬을 연결한 그 Twin Dragon Bridge의 북쪽 다리를 지금 건너고 있습니다. 이 그 코비치는 그 프놈펜 옆에 있는 그 다이아몬드와 같이 생긴 섬이고요. 그래서 그 다이아몬드와 같이 생겼다고 그래서 다이아몬드 섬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 건너고 있는 그 Twin Dragon Bridge의 그 앞하고 끝에는 그 머리 일곱 개가 달린 그 뱀 모형을 한 그런 그 석조상이 지금, 예, 석조상이 지금 있고요. 이쪽 그 캄보디아는 그 예전부터 그 인도의 그 힌두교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이 머리 일곱 개가 날, 달려 있는 그런 그 어떤 그 전설의 동물을 나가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이 나가를 많이 그 신성시하고 있어서 이 캄보디아 곳곳에 예전에 된 그 건물이라든가 상징적인 건물에는 이 머리 일곱 개가 달린 나가의 어떤 조각상들이 이게 많이 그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그 달리고 있는 것은 그 코비치 섬의 그 메콩강변 그 산책로를 지금 달리고 있고요. 지금 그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아, 이거 어마한 그 어마무시한 그런 그 큰 그 강이 바로 메콩강이고요. 이 메콩강 이 강폭은 아마 그 끝에 그, 그 건너편의 그 강변이 거의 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 강변 폭이 넓습니다. 뭐 한강의 한 서너 배 이상, 마치 그 대양의 그 수평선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이 메콩강이 차지하는 그 비중은 굉장히 크, 크다고 합니다. 무려 이제 일곱 개 국가를 거쳐서 이 메콩강이 남중국해로 이제 흐르고 있고요. 그 일곱 개 국가는 이제 발원지인 그 중국의 그 칭하이 섬에서 출발해서 뭐 중국 거치죠. 그 다음에 뭐 그 미얀마, 태국, 라오스, 캄보디아, 베트남 이런 그 나라를 거치면서 그 나라의 이런 그 메콩강과 관련된 그 생계를 이어가는 사람이 무려 그 육천만 명이라고 그럽니다. 어마무시하죠. 그리고 이 그 메콩강은 아까 말씀, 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톤레삽 호수의 그 톤레삽 강하고 이 메콩강하고 이렇게 요 지점에서 이렇게 합쳐지거든요. 그래서 우기 때는 그 메콩강에서 어마무시하게 그 유수량이 이제 많아지면서 거꾸로 그 톤레삽 그 호수까지 물이 거꾸로 이렇게 올라가서 그 건기 때에 비해서 그 톤레삽 호수의 그 유수량이 그 담수량이 일곱 배 정도, 아니 네 배 정도 이렇게 증가한다고 합니다. 정말 그 엄청난 그 자연의 현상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그 큰 그 위험한 강에 그 과감하게 이렇게 수영하시는 분이 이렇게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옆에 영상에다 여기 메콩강에서 그 수영하시는 분 좀 신기해서 지금 찍어서 이렇게 좀 틀어드리고 있고요. 그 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이 그 메콩강은 그 크기나 규모 면에서도 이제 그 세계적으로 유명하지만 또 여기가 그 생물의 그 다양성으로도 굉장히 그 유명합니다. 그 세계적으로 생물의 여기 다양성으로 그 랭킹 이 위에 드는 강이 그 메콩강이고요. 그 뭐 여러분 그 작년에 그 뉴스나 이제 언론을 통해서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그 작년 아마 작년 유월에 이 메콩강 여기 그 지금 그 프놈펜 바로 위쪽에 어디 그 강변에서 세계에서 가장 큰 그 민물고기, 민물 그 가오리가 잡혀서 지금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길이가, 이 가오리의 길이는 사 미터, 무려 그 무게는 삼백 킬로그램, 뭐 세계 그 기네스북에 제일 큰 민물 그 고기로 등록이 됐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민물고기 그 잡은 사람은 이 캄보디아 정부로부터 한 칠십칠만 원 정도 그 보상금을 받았다고 <laughs> 하는 그, 그 기사를 제가 찾아서 봤거든요. 그래서 그 관련된 거 지금 영상으로 지금 올렸습니다. 아, 칠십칠만 원 좀, 좀 적은 금액이긴 한 것 같은데, 일단은 그 보상을 받고 이 민물 그 가오리는 다시 이렇게 저 살려서 보내줬다고 하니까 다행입니다. 그 이 민물고기 잡히기 전에는 그 민물 메기 한 이백구십삼 킬로그램 민물 그 메기가 잡혀갖고 그게 기네스, 기네스북에 제일 큰 그 민물 고기로 등재돼 있었는데, 그거보다 한 칠 킬로그램 큰 삼백 킬로그램 민물 가오리가 잡혀갖고 좀 역전된 그런 얘기를 제가 기사로 본 적이 있습니다.
민물가오리 말씀드린 사이에 그 이게 지금 그 메콩강변 산책길이 지금 끊어져서요. 중간에 이제 개발을 더 이상 안 해놔서 그 다시 이제 리턴해서 그 돌아오고 있는 길이고요. 그 이쪽 그 코비치 섬에 아마 그 메콩강변 산책길은 이제 더 추가 개발할 것 같은데요. 한 지금으로서는 한 이삼백 미터밖에 지금 그 산책길을 지금 안 만-, 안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트윈 드래곤 브릿지로 해서 다시 그 훈센공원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 코비치 섬의 그 초입에 그, 그, 그 지역의 그 그쪽 산책로에는 그 야간에 그 많은 그 선술집 같은 게 많아서 한번 가시면 한번 그 선술집에 들러서 간단하게 맥주 한잔 보시면서 그 메콩강의 강변을 어, 보시면 굉장히 좀 멋있는 그런 그 시간을 보내실 것 같고요. 지금 다리를 건너서 지금 훈센공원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그 저 영상에 보이는 저쪽 금색 그 건물이 그 나가월드, 제가 보고 있던 나가월드 투 호텔이고, 왼쪽에 보고 보이는 게 나가월드 원 호텔입니다. 이 나가월드 호텔은 이제 그 이 캄보디아에서 이제 카지노 호텔로 굉장히 유명하고요. 지금 나가월드 원하고 나가월드 투, 그 다음에 코로나 전에는 나가월드 쓰리도 이렇게 계획했다가 아마 코로나 이후로 그 개발 관련돼서는 이제 뭐 좀 이렇게 좀 지지부진한 것 같고요. 이 나가월드 호텔은 그 우리나라의 그 강원랜드와 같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 이제 그 메콩강의 선상 카지노로 시작을 했다가 그 사업을 접고 이제 캄보디아 정부와 잘 협상을 해서 육지에서 이제 그 카지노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지분의 뭐 한 육십육 퍼센트를 그 말레이시아의 어떤 그 셀미콩 회장이 가지고 있고, 아, 재산이 한 뭐 육조 정도 이제 뭐 보유한 그런 그 재력가라고 합니다. 그 다시 그 훈센공원으로 이제 달려서 들어왔고요. 이 훈센공원은 제가 일 일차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삼성 그 핸드폰 그 광고판이 좀 자랑스럽게 설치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케이티에서 이 텔레콤 캄보디아랑 같이 협력을 해서 공공 와이파이 사업을 여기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 기술력이 여기 와서 이제 공공 와이파이를 서비스를 해, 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그 러닝했을 때는 이제 그 와이파이를 확인을 못했습니다만, 이천십팔 년도에 뭐 스물다, 스물네 개 정도 이렇게 케이티가 그 기, 기지국 그 에이피를 설치했다는 거를 이제 기사화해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리고 그 여기 그 훈센공원은 그 저희 나라 이제 그 광화문과 같이 이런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이제 그 훈센공원 맨 앞에 서쪽 앞에는 그 캄보디아 독립기념탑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아누크 동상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쭈언낫스님, 쭈언낫스님 그 동상이 돼 있습니다. 그 프랑스로부터 이 캄보디아가 천구백오십삼 년에 독립을 해서 그 삼 년 후에 천구백오십팔 년에 그 독립기념탑을 만들었다고 그러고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그 시아누크 동상 바로 뒤편에 있습니다. 거기에 한 오 층 탑으로 지금 돼 있고, 거기에 이제 많은 그 나가, 아까 말씀드린 일곱 개 그 머리로 된 뱀 모형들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아누크 동상은 예전에 그 저 문재인 대통령이 한 사 년 전에 여기 그 똑같이 이제 캄보디아 프놈펜에 방문을 해서 그 독립기념탑하고 그 다음에 그 여기 시아누크 동상에 그 헌화하는, 헌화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저희 나라 대통령이 와서 이렇게 헌화한 장소에 아, 제가 또 이렇게 러닝을 하고 있으니까 어떤 더 이렇게 좀 의미라든가 이제 그 감명이 더 깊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맨 앞에 있는 그 스님 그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은 그 쭈언낫 스님이라고 해서 이쪽 그 캄보디아 그 사전을 편찬을 이제 했고, 그 다음에 캄보디아 그 애국가를 그 작사한 그런 그 굉장히 그 캄보디아에서 그 중요한 그 위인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분 스님에 대한 동상도 바로 이렇게 저 이 훈센 그 공원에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으로 그 캄보디아 프놈펜 그 러닝 영상 마무리하고요. 아, 앞으로 캄보디아 그 여행 그 러닝 영상을 기회로 좀 더 <laughs> 많이 해외 나가서 이렇게 러닝도 하고 좀 겸-, 견문도 넓히고, 아, 그런 기회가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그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